내가 먼저 봐도 먼저 죽을걸요? 여기 안 뜨나? 얘 유저인데? 아, 죽었어. 왼쪽에 있어요, 왼쪽. 아니, 앞에 유저 있어요. 아니, 야키 죽어있잖아요, 앞에 야키. 아니, 아래 야키 죽어있어요. 그니까 걔, 걔를 쏘고 있었는데 scav가 걔를 죽이고 나서 저를 쏘더라고요. 방송 켜보세요. 아니, 근데 야키 죽었는데? 걔 안 찾아도 돼요. 죽었어요, 죽었어, 땅에. 아니, 야키는 죽어있다니까. 제 시체는 아- 어딘지 알아요? 아, 안 보여요. 소리는 화면이 안 보여. 아, 본다. 제 시체 보여.